The wind continued to blow harder. 자, 바람이 계속해서 더 심하게 불기 시작했다. Continue 다음에 to부정사 ing 둘 다 가능하지. 이 사람 잘 써놨죠. 그래서 blowing으로 해도 된다 이 말이야. He couldn't measure it by any conscious process, but he knew somehow that it was blowing harder. 자, 그는 측정할 수는 없었다. 그것을 어떤 의식의 과정으로는 측정을 할 수는 없었어. 하지만 그는 알았다. 어쨌든지 간에 자, 그것이 더 심하게 불고 있다는 것을. 그러면 이 사람 어때 좀 의식이 흐릿흐릿한 상태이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지. Not far away, 멀지 않은 곳에서 a tree was uprooted. 자, 나무 하나가 뿌리채 뽑혀 있었다. Other trees were falling, spinning and crisscrossing like matches. 자, 다른 나무들은 자, 지금 넘어져 있고 핑핑 돌고 그 다음에 이거는 교차하다 이런 뜻이거든. 꼭 성냥처럼 교차하고 있었다. He was amazed at the power of the wind. 자, 그는 be amazed at 뭐뭐에 놀라다 전치사 at 써줘야 돼. 바람의 힘에 놀랐다. The tree that he was holding on to was swaying dangerously. 자, 나무 그리고 꾸며주고 있지. 자, 그가 꼭 붙잡고 있던 나무가 자, 위험하게 흔들리고 있었다. 그래서 문법 설명하면 자, 이게 onto도 전치사잖아. 전치사 다음에 목적어가 있었던 게 앞으로 가서 목적격 관계대명사 which나 that이 됐고 생략할 수 있죠. 자, nearby 그 근처에 a woman was wailing and clutching a little girl who in turn hung onto her cat. 그 근처에 한 여자가 울부짖고 있었다. 자, wail이 울부짖다 이런 뜻이야. 그리고 clutch는 꽉 이 어린 소녀를 붙잡고 있었다. 어린 소녀. 아, 이거 미안. 이거 가로치면 안 되지. 계속용법이니까. 자, 그리고 그 어린 소녀는 and she로 바꿔 쓸 수 있잖아. 주격 플러스 대명사. 아니, 아니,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로 바꿔 쓸 수 있으니까. 자, 그리고 그 여자는 이어서 교대로 그녀의 이 고양이를 붙잡고 있었다. 이런 뜻이지. 뭔 말인지 알겠니? 여기서 그림이? 엄마가 딸을 붙잡고 있고, 딸은 고양이를 붙잡고 있고, 지금 이런 거야. 서로 서로. The sea washes across the stripe of sand. 자, 바다가 요게 그냥 그 모래의 지역 이렇게 해가지고 모래사장으로 해석을 하면 되거든. 모래사장을 가로질러서 휩쓸렀다. He saw the sail, silhouette이다, silhouette. Silhouette of people huddled together against the churning white of the lagoon. 그게 lagoon 이렇게 되잖아. 자, 그는 사람들의 실루엣, 이게 윤곽이잖아. 실루엣을 보았다. 그리고 또 사람들을 얘를 꾸며주지. 자, 그래서 be huddled 이렇게 되는 건데 함께 꼭 붙잡고 있는 사람들을 보았다. 이거는 하얀색 석호잖아. 하얀색 석호를 배경으로 이 clutch도 심하게 움직이는 이런 뜻이거든. 심하게 움직이는 하얀색 석호를 배경으로 해서 서로 서로 꽉 붙잡고 있는 사람들의 윤곽을 보았다. 그랬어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who were 정도가 생략이 되어 있잖아. 주격 플러스 비동사가 생략되어 있으니까. Things were getting worse every second. 자, 상황이 점점 더 심해지고 있다. 이게 진행형 한 다음에 진행형, get을 진행형으로 쓰고 다음에 비교급을 쓰면 점점 더 뭐뭐해지다. 점점 더 뭐뭐해지고 있다. 이런 식으로 해석하면 되거든. 매 순간마다 점점 더 심해지고 있었다. 그래서 여기까지지. 요거는 지금 뭐 상황이 안 좋은 거잖아. 강하게 부는 바람. 요것 때문에 지금 사람들이 날아가게 생긴 상황이지. <clears throat>